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원포커스입니다. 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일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이경은 사모의 초대 개인전 Way Back Home 귀갓길, 영혼의 참된 쉼을 얻는 집으로 전시가 종로 아지트 미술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나는 누구이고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생각해보는 특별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됐는데요. 캔버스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낸 그림들은 믿지 않는 이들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품, 아버지와 자녀 사이의 관계를 떠올리게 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작품 하나하나에서 전해지는 따뜻함과 평안함 덕분에 많은 방문객들은 여운을 품고 돌아갔습니다. 작가의 설명과 함께 작품을 바라보는 동안 그 안에 스며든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하심을 느끼며 공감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특별히 월간 오늘만나와 예원교회 주보 표지에 쓰인 원화 작품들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앞으로도 의미 있는 복음 작품 전시가 지속되어서 한국과 세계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길 소망합니다.
지난 이십삼 일 주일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맡기신 선교의 사명을 다시 확인하는 이천이십오 하반기 선교 세미나와 전략 선교회 모임이 스카이 아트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일부 선교 세미나는 총 삼백육십이 명의 성도님들이 참석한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 사명이라는 주제로 서유헌 목사님의 특강이 진행됐는데요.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신 나와 교회의 사명을 되새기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이후 이 부에서는 총 스무 개의 전략선교회가 각각 모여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며 선교지를 위한 실제적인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각 선교회의 지속 가능한 선교 시스템을 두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인도받았습니다. 이번 선교 세미나는 단순한 행사가 아닌 예원교회 전체가 이천이십육 년 선교를 향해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교회를 통해 이루실 선교의 역사를 위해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지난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예원사랑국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기 운동이라는 주제로 새생명 초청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이십이일 토요일에는 토요학교 행사로 경기도 평택에서 성막 체험학습을 진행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 성막을 직접 보고 체험하면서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순종을 깊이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됐습니다.
이십삼 일 주일에는 새생명 초청 예배가 열려 다섯 명의 새가족을 포함한 총 백이십구 명의 사랑국 가족들이 참석했습니다. 최강숙 목사는 근원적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고 송명훈 집사님의 복음 메시지가 담긴 마술 공연과 함께 선물 증정, 식사 교제가 이어졌습니다. 앞으로도 예원 사랑국을 통해 발달장애 현장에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생명 구원의 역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안내사항입니다. 주일 이 부 예배를 기쁨으로 섬길 아가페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분을 찾습니다. 연습은 매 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예원 문화센터 지하 일 층 찬양대 연습실에서 진행됩니다. 알토와 테너, 베이스 파트를 모집하고요. 찬양을 사모하는 성도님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에 나온 박주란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기도로 마음을 모아 주님을 찬양할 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오늘 저녁 코람데오 청년선교회가 걸어온 은혜의 발자취를 기억하는 청년의 밤이 열립니다. 에벤에셀, Here by Grace라는 주제로 지난 한 해 동안 청년선교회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인데요. 오늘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본당 커버넌트홀에서 진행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법대로 인도하신 올 한 해를 상고하며 함께한 동역자와 감사의 고백을 나누는 시간. 청년분들은 놓치지 말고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예원 포커스 마칩니다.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원 뉴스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예원문화센터 십삼 층 당회실에서 엔케이 전문교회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담임 목사님은 엔케이 사역은 외롭고 힘든 사역이지만 반드시 이루어야 할 북한 복음화의 사명임을 강조하시며 흔들림 없이 현장을 지키는 사역자들을 깊이 격려하셨습니다. 또한 엔케이 사역의 방향과 비전에 대해 함께 나누며 앞으로의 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함께하길 기도해 주셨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다민족위원회 임원들과 교역자들이 담임 목사님을 예방했습니다.
목사님은 이들과의 만남 가운데 약속의 땅인 다민족 사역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격려의 말씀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충만하길 기도해 주셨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담임 목사님께서 씨비에스의 초청을 받아 씨비에스 본사를 방문하셨습니다. 이날 씨비에스는 방송국 역사와 주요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현재 진행 중인 방송사역 전반을 안내했습니다. 이어 목사님은 나희영 사장과 관련 국장들과 함께 오찬 자리에 참석해 교계 협력과 향후 방송 선교를 위한 다양한 협력 방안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씨비에스와의 협력이 더욱 공고히 세워져 복음 미디어가 더욱 확장되도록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월간 묵상집 오늘 만나 십이월 호가 출간됐습니다. 오늘 만나는 성경 각권을 따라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기도와 전도를 삶 속에서 실천하도록 돕는 묵상집입니다. 십이월 호는 본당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 예배당 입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만나를 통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인 삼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기념하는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오는 십이월 십구일 금요기도회 시간에 본당 커버넌트홀에서 진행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라는 주제로 준비된 이번 칸타타는 성탄의 감격을 찬양과 말씀으로 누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전 성도님들은 함께 참여하시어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탄 감사 예배가 오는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본당 커버넌트홀에서 진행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감사하며 말씀과 찬양 속에 성탄의 의미를 깊이 새기는 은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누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